게임 그 이상의 세계 WCG 이천십 한국대표 선발전 warcraft 쓰리 종목 즐겁게 즐기고 계십니까? 자, 십육 강의 대결입니다. 사실 아, 박준과 만난다는 것 자체가 모든 워쓰리 선수들은 부담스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렇습니다. 이름도 두자, 아, 많이 없는 그런 이름이거든요. 그 두자라는 두자가요. 근데 이게 예, 외자가 실상 외자기 때문에 하나라는 일 위라는 것을 좀 의미하기도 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예, 외자, 예.
아, orc의 일 위, 예, 그런 느낌이랄까요?
예. orc의 일 위뿐만이 아니라 전 세계를 주름잡는 세계 최강의 박준이거든요. lyn 하면 정말 자다가도 벌벌 떠는 선수들이 전 세계에 수두룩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유선 선수는 조금 더 마음을 가다듬고 편안하게 말 그대로 본인이 얘기했던 대로 즐기면서 경기하길 바랍니다. 자, 두 번째 세트입니다. 맵은 에코아일이고요. 전장의 위치 볼까요? 먼저 orc 진영 오른쪽에 배치되어 있는 위메이드 폭스의 lyn 박준 선수입니다. 위메이드 폭스의 아, 올 초에 들어왔죠. 그러면서 아, 위메이드 폭스의 옷을 입고 있는 박준 orc, 그리고 나이트엘프 진영 반대 일 패를 안고 있는 원유선 선수입니다. phantom 원유선.
실상 이 원유선 선수는 어, 오늘 또 이겨야 되는 이유 중에 하나가 어, 지은구 선수의 사주를 받았어요.
아하.
지은구 선수가 아, 나 준이 형이랑 죽어도 못 해먹겠다.
<laughs> 네.
<laughs> 어, 제발 저 준이 형을 떨어뜨려달라.
네.
이런 그 또 사주를 받고 나왔거든요.
네, 그게, 이게, 그게 뭐, 맨입으로 될까 모르겠어요.
아, 뭐 어쨌든 뭐 이기면은 뭐, 어, 뭐 어디라도 데려가 패밀리 레스토랑이라 뭐 데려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laughs> 뭐 어쨌든 그 지은구 선수 입장에서는 박준보다야 원유선이 편하니까, 예, 상대하기 편하니까 그럴 수 있겠죠.
<laughs> 네. 아, 그렇죠. 그럼 뭐, 박준 잡아주고 날 이기겠다는 거야? 뭐, 원유선 선수가 이렇게 생각할 수 있죠.
어, 예. 어찌 보면 굉장히 기분 나쁜 그런 부탁이에요.
<laughs> 그럼, 그럼요.
<laughs>
자, 선영 데몬, 그리고 박준 선수는 블레이드 마스터를 뭐, 뽑아내겠죠.
특히나 어, 첫 번째 경기에서 사실상 원유선 선수가 승리를 가져갔었어야 돼요. 그러니까 맵, 남아있는 맵들이 어, 원유선 선수가 플레이하기 굉장히 까다로운 맵들밖에 안 남아있거든요. 특히나 이 에코아일 같은 경우는 항상 말씀드리는 이 상점이 센터 지역이 하나밖에 없다는 거.
네. 네.
그러니까 여기서 어, 블레이드 마스터가 계속해서 힐링 스크롤 혹은 무적 포션 이 두 가지를 계속해서 사재기를 해주게 되면
예.
shockwave를 다, 아, 대항할 수 있는 아이템은 사실상 단 하나잖아요. 힐링 스크롤. 예, 이것을 뺏기게 된다는 얘기이기 때문에 아, 이게 동안 동안 김동완이죠?
그렇죠. 오, 김동완 선수 왔네요. 예.
아, 언제나 봐도 훈남.
어휴, 잘생겼어요.
네, 원유선 선수하고 또 친구랍니다.
네.
네, 뭐 모든 워쓰리 선수들 다 친하고 그렇지만 그래서 원유선 선수를 좀 응원 온 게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타이트하게 잡으니까 훨씬 더 잘생겼네요.
네. 그렇습니다. 아, 근데 그 제가 곽대영 선수 경기를, 김동환 선수 곽대영 선수 경기인데, 아, 잘생겼다고 곽대영 선수가.
네. 네.
그래서 자꾸 저한테 이상한 얘기들 하시는 분이 계시는데 남자를 좋아하는 게 아니냐. 어, 예.
<laughs> 네.
자꾸 그런 정진호 캐스터가 그런 얘기를 자꾸 하시더라고요.
아, 왜냐면 사실 조금 발언이 위험하긴 했어요.
예.
네.
아, 근데 저는 저, 어? 스틸? 지금 스틸 느낌이거든요? 야!
아, 아이템, 아이템은 물론 데몬이 가져갔어요.
아, 피, 피온으로!
근데 아, 경험치를 경험치를 바로 이름 찍어버리는 데몬.
와, 이게
아예 데몬이랍니다. 블레이드 마스터.
블레이드 마스터.
예.
예, 제가 저에 대한 변명을 해야 되는데, 아, 그럴 타이밍이 안 돼요.
네. <laughs> 말하지 말라는 거죠. 네.
<laughs> 네.
어, 그거야 뭐, 네. 우리가 알아서 판단할 거니까 네 입으로 얘기하지 말아라 <laughs> 하는 거예요.
예. <laughs> 어, 진짜 박준, 피온 스틸 또 더블 시리즈 올해, 아, 기, 또 기대됩니다.
네. 와. 그렇습니다.
예.
네.
아프다면서요?
그러게요. 네.
<laughs> 네.
<laughs> 그렇, 그렇다는데, 네. 야, 안 아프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도대체?
어디가 아프다는지 모르겠네요. 네.
아마, 어, 경험치뿐만이 아니라 아이템까지 피온은 가져가지 못합니다만, 피온이 어떻게 먹어버렸을지도 몰라요.
네.
네, 안 아팠으면.
약간 몽롱한 상태에서 하니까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laughs> 자, 바로 힐링 세이브 둘.
와, 대단하네요. 분위기가 너무 박준 선수에게 좀 많이 흘러간 감이 사실 없잖아 있어요.
Nobility 라운지에 Great Mana Potion.
이거는 나중에 또 <laughs> 타우렌 칩튼이 좋아라 하죠.
그렇습니다.
예, 예, 소가 염을 먹듯이 막 마시는 거거든요.
옛다 선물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laughs> 아, 문을 못했네요.
아, 이것도 취소 못했나요? 이거 깨져요. 예.
너무 쉽, 지금 체력 다 빼놨잖아요.
이거 깨집니다. 이거 수레가 능사가 아니고 이거는 깨질 수밖에, 수리를 하더라도 깨질 수밖에 없어요.
예.
아, 너무 힘드네요.
아, 참 초반에 타격을 너무 많이 받습니다.
뻥.
이렇게까지 안 하고 무난하게 진행이 된다고 하더라도 사실 박준 선수가 유리한 것이 사실입니다. 어쩔 수 없어요. 왜? 박준은 프로고, 예, 물론 프로와 아마추어의 세계가 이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는 워스라고 하더라도 실제로 프로와 아마추어의 차이, 원유선 선수가 직접 얘기했단 말이에요.
예.
어쩔 수 없는 차이가 있는데, 아, 그런 박준임에도 불구하고 초반부터 이렇게 압박이에요.
와, 진짜. 사실상 작년에도 박준 선수가 정말, 아, 지금 사 위 습이죠.
아, 윌, 예, wisp이 하나가 빠졌네요.
예, 작년에도 박준 선수가 뭐 금메달 후보다, 금메달 무조건 딸 거다, 어, 라는 얘기들을 듣기는 들었습니다만, 올해의 예감은 또 다르거든요.
아, 또 취소. 맞아요.
네네.
최근 들어서의 분위기가 또 게다가 국제대회에서도 또 뭐 승리, 우승을 차지하는 이런 모습들을 볼 때 올해 정말 기대되는 선수인데,
자, 임신공.
일단 지금 예, 이게 블레이드 마스터 체력이 너무 없어서 뒤쪽으로 뺄 수밖에 없었죠.
아, 데몬 또 체력 많이 빼놨고요. 네. 자, 그러나 역시 데몬도 체력이 없기 때문에 뒤쪽으로도 도망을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박준 선수도 그러더라고요. 더블유씨지에서만 금메달을 못 따봤기 때문에 물론 모든 대회가 다 중요하지만 그런데 오는 주변 사람들의 기대, 특히 더블유씨지에 대한 뭔가 기대감 이런 것들 때문에 본인도 더블유씨지 더욱 목마르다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네. 아, 예. 예. 왜 아니겠습니까? 이게 사실 그 박준 선수도 세계 대회에서 우승을 정말 많이 했고 장재호 선수뿐만 아니고 윤덕만, 뭐 김성식 다른 세계 대회는 다 휩쓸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나라가 안 휩쓴 대회가 그냥 없다고 보시면 돼요.
네.
WCG 빼놓고.
그러니까요.
이게 문제인 거예요.
예.
이게.
그래서 모든 warcraft 쓰리 선수들이 진짜 더블유씨지에서는 금메달을 아, 워쓰리 팬 여러분들께 선사하고자 하는 욕심이 큰데 안쪽에 에, 한번 지금 건물 일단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렇죠.
하나씩 하나씩.
굉장히 좋은 타이밍이에요, 이게.
예.
특히나 어, 뭐 아처의 숫자가 원래는 이제 많이 뽑지는 않긴 않습니다만 여기서 화력을 같이 증대를 시켜줄 수 있는 버서커, 트로 버서커를 구입을 해줬기 때문에 저거 너무 쫓아 들어갈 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턴. 예.
너무 쫓아 들어갈 필요는 없어요.
앞쪽에서만 비스트마스터까지 있기 때문에 아직 박준 선수의 타우라 집턴이 나오기 전이거든요.
야, 시간 잘 벌어주면 이게 저거 잡히더라도 잡히더라도 나머지 병력들에게 데미지를 많이 줬기 때문에 일단 그 다음에 타우렌 치프틴이 레벨업을 할 수 있는 그 타이밍을 많이 늦춰줄 수 있다는 거예요.
아, 예.
데몬 헌터가 같이 때려줘야 취소가 됩니다.
자, 길비스까지 다, 아, 타우라 집턴이 세컨로 나오기를 했어요.
아, 이러면 이러면 예, 취소시키기 힘들어 빠져야 되겠네요. 이젠 빠져야 돼요.
약간의 시간인데, 약간의 시간차인데, 자, 마나번 썼습니다만, 아, 비스트마스터의 체력이 없기 때문에 뒤쪽으로 빠지고요.
예. 네, 이제 빠져야 되는 타이밍에 너무 무리할 필요 없어요.
아, 블레이드마스터 삼 렙 찍었어요.
아, shockwave로 하이드가 되어 있긴 합니다만 어차피 어, 광역 스킬에는 데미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저렇게 죽을 수밖에 없었던 부분이 있었고요.
쇼크웨이브. 네, 아처 하나 끊어냈고, 그러면서 나름 큰 타격은 입지 않은 채 상대방을 또 돌려보내죠.
예, 첫 번째 경기와는 조금 다른 모습이 보여집니다. 좀 더 안정적으로 변했어요. 그러니까 무대에 어느 정도 적응을 했다는 얘기거든요.
원유선 선수가.
그렇죠. 이제 빼야 되는 타이밍을 본인이 어느 정도 캐치를, 방금 전에도 사실 체력이 별로 없었던 블레이드 마스터를 웬만하면 아마추어면 사실 쫓아갔을 거예요. 저것만 잡으면 내가 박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드니까. 근데 절대 못 잡아요.
네.
왜 못 잡냐? 상점을 끼고 있었기 때문에 포션을 구입해주면서 버티기만 해주면 어, 데몬 헌터가 갇혀서 포탈을 타야 되는 그런 경우가 나올 수가 있거든요.
그럼요.
예.
그러니까 미끼 작전이에요. 이렇게 막, 어, 짧은 치마 입고, 아, 블레이드 마스터가 짧은 치마 입으면 좀 이상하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네.
굉장히, 굉장히 언밸런스한데요? <laughs> 네.
<laughs> 그건 좀 아니네요.
네.
아무튼, 나 잡아봐라 이러면서 유혹을 하는 거예요, 계속. 아, 그러나 많은 선수들이 거기에, 어, 홀렸는데, 네.
그렇죠. 네.
일단 원유선 선수는 다행히도, 어, 거기에 끌려 들어가진 않았어요.
예, 안정적으로 많이 예, 변했습니다. 첫 번째 경기와는 다르게 말이죠.
네.
자, 칩턴도 아직은 일 렙, 그리고 비스트마스터도 역시 마찬가지 사냥을 통해서 업그레이드를 지금 쭉 이어가겠죠.
이 orc가 계속해서 사냥을 가져가는 것을 나이트 엘프가 방해를 해주지 못하는 이유 중에 가장 큰 것은 블레이드 마스터가 삼 레벨을 찍었고 뭐 템도 괜찮은 데다가 인스네어 이후에 M신공 그리고 영웅이 전사를 할 수 있다는 점 때문에 그래요.
칩턴 이 렙. 네. 네.
예, 그렇기 때문에 나이트 엘프는 절대 지금 orc와 달라붙어서는 안 됩니다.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러니까 두렵죠, 사실은.
그렇죠.
자, 그리고 바로 멀티 지역 사냥을 일단 가져가는 원유선.
아, 스틸, 스틸 당했죠 또. 이게 아 <laughs> 정말 가슴이 뼈저리게, 예, 뼈 아플 것 같습니다.
아하. 아니, 왜냐면 일단 경험치라는 것이 자꾸 쌓여야만 렙업이 되고 더 강해지는 건데 영웅들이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자꾸 내 걸 뺏겨요.
이 막타라는 것, 이 막타 스킬을 정말 잘 가지고 있는 선수가 또 박준 선수거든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그렇죠.
상대방 거를 훔쳐오는데 상대방이 먹어야 될 경험치를 막 훔쳐오거나 이런 거에 있어서는 세계 최강이에요.
네.
예.
<laughs> 마치 굉장히 사악해 보이네요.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laughs> 아, 물론, 예, 물론 뭐 실제 것을 뺏지는 않으니까 게임에서만 뺏는 선수예요.
<laughs> 자, 그러나 음, 네.
네.
<laughs> 어, 그러나 뭐 꼭 필요한 거니까요.
네, 그렇죠.
어, 월을 바로 예.
박준 선수가 얼마나 스틸을 좋아하냐면, 어, 이거는 포탈 타던가 해야 됩니다.
체력.
유닛 끊기, 어, 야, 흡수 보존!
네. 와, 오! 바로 바로 좋았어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잡힐 것인지 크리면, 야, Shockwave 안 아껴요.
굉장히 좋아요. Shockwave. 예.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여유롭죠.
야, 이거 또 워드 파괴를 시켰고, 예, 드리더 말씀 계속 드리면 박준 선수는 무적 포션을 써가면서까지도 상대방의 아이템이라든가 경험치를 스틸하기 위해서 굉장히
아.
A town is under siege.
많이 노력하는 그런 선수예요.
네.
예.
그러니까 돈 들여서 상대방을 <laughs> 말리게 만드는 거죠.
네. 그렇죠. 어, 그, 마, 맞는 얘기예요.
예, 예.
예.
이게 뭐랄까요? 그 경험에서 나오는, 그러니까 내공에서 이게 뿜어져 나오는 그 실력이거든요.
아직 병력이 너무나도 없기 때문에 상점이 파괴가 되면, 상점이 파괴가 되면 뒤가 없거든요.
자, 나의 진영으로 들어갔습니다. 들어갔습니다. Shockwave! 아, 파괴됐어요.
안쪽에다가 상점을 다시 지을 수 있는 위치도 거의 안 보이고, 예, 예, 예.
없을 것 같은데요.
A player's forces are under attack.
야, 이거는,
일단 어, 기회를 잡았다. 지금은 박준 선수가 아, 나 감기 몸살이고 경기 길게 가지 말자 하는 그런 움직임 같아요.
예. 아니, 그러니까 감기 몸살은 본인이 걸렸지 블레이드 마스터 orc가 걸린 건 아니라는 거예요.
문을 깨졌어요. Shockwave. 그럼요. 아, 탈론들 체력 다 빠졌고요.
와, 눈빛 보세요. 어, 아픈 눈빛이 아니에요, 지금. <laughs>
<laughs> 아, 문을 하나씩 하나씩 깨져나가면 먹을 물이 없거든요. 목마르게 싸워야 돼요.
거기다가 서드 영웅도 빨리, 어, 너무 나갔어요!
예, 같이 가요, 같이 가요, 같이 가요.
너무 나갔어요! 무적 포션 쓰고 잡겠다는 거죠. 박준도 Shockwave!
Shockwave!
아, 보존 셉!
아, 보존 스텝으로 보내봤습니다만 여기가 고기고 고기가 고기예요.
그렇습니다. 아, 오십 보 백 보 거의 뭐 한 발 반보 차이밖에 안 나기 때문에 일단 문엘 바로 먹어줘야죠.
네.
문엘 먹어. 그렇죠?
자, 체력 보강. 자, 근데 문제는 문엘이 하나씩 하나씩 깨져나가니까 병력 보강이 또 안 돼요.
일단 문엘이 파괴되는 부분도 있고 상점이 없기 때문에 영웅이 체력을 채울 수 있는 방도가 없어요.
Shockwave pylon이 못 나와요, 지금.
자, 일단 레벨업이라도 해주면서 체력을 어느 정도 회복을 시켜줘야 되는데 레벨업도 안 됩니다. 경험치가 너무 초반이라서 말이죠.
Demon, demon, demon!
Demon shockwave!
Shockwave로 갑니다. 아, 지지.
아, 힘들어요. 지지!
두 번째 세트도 역시 박준 선수가 승리를 가져갑니다. 아, 본인의 지금 뭐 여러 가지 몸 상태라든지 이런 것들이 최고로 좋은 상태는 아닙니다만, 그러나 이 자리에서 또는 모든 대회에서 그 경험치가 박준 선수를 늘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이 자랑하고 싶은 orc 박준, 위메이드 폭스의 lyn 팔 강에 진출하네요.
박준 선수 어, 전혀 흔들리지 않고 몸이 사실상 아프면 좀 흔들릴 수도 있거든요. 굉장히 욱하는 그런 플레이가 굉장히 많이 나오는데 아, 그런 플레이 안 나왔어요. 최대한 안정적으로 그만큼 노련한 선수라는 거예요.
네, 원유선 선수도 열심히 이 박준 선수를 어, 맞아서 최선을 다해서 싸워봤습니다만, 사실 원유선 선수, 이 phantom 원유선 선수가 뭔가를 해보기에는 박준 선수가 시작부터 계속 뭐랄까요, 다리를 걸고 넘어졌어요.
네.
정확하게 두 다리로 딱 버티고 서야 하는데 그러기에는 상대 박준이 너무 셌어요.
어, 어떤 느낌인지 제가 대충 알 것 같아요. 원유선 선수는 지금 슬리퍼 신고 히말라야 올라가는 그런 느낌이랄까요? 굉장히 힘든 벽인 것을 아마 느꼈을 거예요.
<laughs> 네.
이게